오빠, 요즘 툭하면 내 연락 씹더라.
응?
왜 그러지?
아, 뭐 그런 게 아니고 뭐 때문에 그러는데?
아니, 당직도 금요일에서 토요일, 일요일로 바뀌었다며.
어, 바뀌었어.
근데 내가 오빠한테 토요일 저녁에 카톡 했는데 바로 읽던데?
이상하다. 그런 적 없는데?
그치? 이상하지? 나도 이상해서 오빠 페이스북 들어가 봤거든? 근데 정확히 그날 오후 9시 50분에 다른 여자랑 페이스북 친구를 했더라고. 내 카톡은 씹고 다른 여자랑 페이스북 친구를 해? 난 오빠 걱정돼서 부대에 전화도 해봤는데 오빠 근무 서고 있다 하던데. 그 여자 페이스북 들어가 보니까 오빠 동기 두 명이랑 친구더라. 이거 우연이야?
아니, 그게 그 핸드폰이 고장 나가지고 그런가 봐.
핸드폰?
그리고 내 페북은 왜 들어가? 오해야, 오해.
지금 그게 문제야? 아니, 그리고 원래 맨날 나랑 통화하면서 나랑 통화할 시간만 되면 핸드폰 꺼놓더라. 오전엔 켜놨으면서.
내가?
혹시 오빠 내 연락 피해?
내가 왜 피해 너 연락을?
아니, 오빠 요즘 상병이라 이제 눈치 볼 사람도 없다며.
그치, 눈치 안 보지 이제.
근데 내 연락 왜 자꾸 씹냐고.
난 너 연락 씹은 적이 없다니까. 난 근무하니까 연락을 못 받은 거지 너 연락을 씹은 적은 없어.
근데 내 연락은 씹고 왜 다른 여자랑 페이스북 친구를 하는데?
아니, 난 모르는 일이라고.
내가 오빠 페이스북 들어가서 봤다고.
아니, 내 페북을 왜 들어가?
야!
좀 깜짝 놀랐어요. 여자친구분도 되게 예쁘시고 그런데 연락도 안 되고 들어봤더니 상병이라고 하시니까 쎄했습니다. 경험 많죠. 곰신 경험 많고 상병인 사람 만나서 기다려도 보고 뭐 군대 새로 보내보기도 하고. 바로 헤어지죠. 근데 요즘 같으면 다 연락도 다 잘 되고 <laughs> 하는데 안 되고 페북은 하고 있고 안 되죠. 그러려고 가지고 간 핸드폰이 아닐 텐데. <laughs> 연락 잘 되라고 하는 핸드폰일 텐데. 남자분도 이제 좀 더 여자친구분 많이 배려해주시고 잘 기다리고 있으니까 잘 이렇게 연락도 잘 해주시고, 여자분도 이제 나라 지키느라 남자친구분 힘들잖아요. 같이 서로 보듬고 잘 하면 이 위기를 꼭 헤쳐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이거 사생활 침해 아니에요? 사생활 침해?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니, 군인도 사생활이 있는 거예요.
사생활이라니요.
여자친구랑 남자친구잖아요. 아, 그리고 여자친구 카톡은 안 읽었으면서.
허허. 아니 근데 이게 군대 특성상 이제 싸지방 같은데 로그아웃을 안 했어. 그러면 남들이 들어가서 페이스북 이런 걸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충분히.
그리고 또 이게 오해 소지가 있을 수도 있고, 이제 페이스북이 나름 저도 이게 경험이 조금 있는데 오류가 좀 많아요. 막 안 들어갔는데도 파란불이 켜져 있고 조금 오해를 할 수도 있어요.
꼭 그런 사람들이 이런 핑계를 대.
맞아. 근데 이거 맞아.
꼭 이런 핑계를 대요.
그거 맞아.
진짜.
약간 맞아.
아니, 기계는 믿으면 안 돼요.
약간 맞아.
맞아.
기계는 믿을 수 없어.
기계는 항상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예의가 없어요, 지금. 핸드폰을 꺼놨다 켜놨다 꺼놨다 켜놨다 여자친구한테 연락도 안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페이스북 내가 봤을 때는 오류 아니야.
절대.
절대 아니야. 오류는 무슨, 요즘 얼마나 잘 돼 있는데요.
근무 중에 핸드폰을 잘 못 볼 수도 있고 꺼질 수도 있고 군대가 얼마나 바쁜데요.
그럼 그 와중에 왜 여자를 팔로우하고 친구하는데요?
맞아.
그것도 오해가 있을 수도 있고, 이게 어쨌든 저는 약간 최전방 부대에 있어서 어떤 상황이 있을 수가 있을지 모른단 말이에요. 실제로 훈련 상황도 갑자기 뭐 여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막 빌상 얼락발사 얼락발사 하면서 이렇게 막 뛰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그 사이에 왜 여자인 친구 친친하고 여자친구한테 왜 카톡은 안 하는지.
맞아. 답장을 안 하냐.
아, 잠만, 그것도 어차피 아까 고무신 분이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원래 되게 착하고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하고 이런 사람이 기존에 이렇게 갑자기 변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을 수 있다. 이게 바로 신뢰라는 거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아니, 군대에 있을수록 서로의 신뢰관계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아니, 신뢰가 중요하면 그만한 신뢰를 줄 수 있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신뢰가 무너지게 만드는 행동이에요.
옳소.
아니, 답장을 안 하고 다른 여자랑 친구를 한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나 같으면 찾아갔어.
아니, 핸드폰을 두고 누가 거기에 페북을 봤을 수도 있어요.
아, 맞아.
다른 전우가 와서 보다가 잘못해서 눌렀을 수 있지.
아니 그 사람은 왜 그런데요?
아니, 장난치는 거 오히려 부럽고 이제 조금 질투가 나는 거죠. 그래가지고 장난치고 그런,
에이, 진짜
아이, 맞지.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제가 곰신 경력만 3.5년 차인데
3.5년.
와, 대박.
절대 절대 그런 군인은 없어요.
대단하다.
보통 그렇게 오해가 생긴다? 그럼 오해가 아니라 그건 진짜 그런 거예요.
아, 제가 반론 한번 해봐도 되나요?
진짜.
안 돼요.
아, 예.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좀 들으세요. 듣고.
들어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군대는 이제 계급 사회예요. 상병까지 됐으면은 1년 동안에 이제 군에서 복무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1년 동안 하면은 어쨌든 보기 싫은 사람도 계속 봐야 되고 정이 들 수밖에 없고 장난도 칠 수밖에 없고, 근데 상병의 위에는 병장이 있고 병장도 이제 말년이라서 별로 뭐 꺼리게 할 게 없어요. 그냥 뭐 장난치고 싶으면 장난치고 막 그래가지고 이렇게 장난을 쳤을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아, <laughs> 귀여워.
밀리랑 우리가 많이 싸워서 미안해.
아니 군인들의 사생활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군인들은 생각보다 전우애가 되게 끈끈합니다. 그래서 서로 공유하는 것도 많고 장난치는 것도 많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군화의 입장으로서 어쨌든 의심을 하려면 의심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 둘이 만나고 둘이 사랑해서 만나는 그런 신뢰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고 많이 쌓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군대 그 고무신만 3.5년 차입니다. 그런 오해가 생기면 정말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고 일이 손에 안 잡혀요. 제발 오해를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싸울 일을 만들지 맙시다.
어쨌든 군인분도 군대 안에서 근무하시느라 힘들겠지만 여자친구도 밖에서 남자친구를 기다리느라고 정말 힘듭니다. 그러니까 여자친구 연락 제끼지 마시고 째깍째깍 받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우리 행복한 연애 합시다.